안녕하세요, 라면입니다. 시월 이십일이고요. 네, 꽤나 빠르게 차트가 움직이고 있는데 선물 시장이 다 쓸려나간 이후에 변동성이 굉장히 큰 시장입니다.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은 시드를 양방으로 다 털릴 수 있는 위험한 시기를 지나고 있는 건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차라리 잡을 거면은 한쪽 방향으로 포지션을 정해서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 저는 말씀드렸다시피 계속 롱을 보고 있습니다. 네. 어떻게 될진 모르지만 어, 이때 청산이 alt들은 최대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까지 다 진행이 됐는데, 이때 찍은 영상이 어쩌면 최고의 기회가 될 수 있는 상황이 생겼다 라고 했고, 어, 바로 이렇게 올라갈 거라고 생각은 안 했는데, 네, 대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요때 아, 정말 힘들었습니다. <laughs> 정말 살아남기 위해서, 손실을 어떻게든 안 보기 위해서 어, 네, 굉장한 마-, 굉장한 노력들이 있었고, 현재는 전체적으로 보면은 그냥 시월 손익이 거의 제로인 것 같아요. 네, 어떻게 보면은 잘 살아남았고 기회를 계속 취하고, 취하려고 하는 입장에서 잘 버텼다라고 그냥 평을 하고 있습니다. 현물을 들고 있는 알트 현물을 대부분 업비트에 두고 있는데, 업비트에 없는 종목만 해외에서 잡고 있는데, 어, 업비트는 마이너스가 좀 심하게 찍혀 있지만 지금 선물 포지션을 적재적소에 잘 활용하면서 뭐 텔레그램에 말씀드렸다시피 삼천육백구십에 어, 이더롱을 잘 잡은 후에 네, 지금 익절을 천천히 날리고 있는데, 이게 바로 이렇게 올라갈 거라는 생각이 잘 현재는 들지가 않아요. 물론 월요일, 일요일, 뭐 주말에 무빙이 원래 잘 없는데 어제 밤부터 상승을 시작하더니 어, 지금 영상을 찍는 월요일 오후까지도 잘 상승을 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큰 상승, 큰 관점에서 보면 여기죠. 이전 오월의 고점과 이 부분이 지금 강한 매물대를 어, 위아래로 쌓고 있는 상황인데, 힙소가 이렇게 발생을 했다고 해서 어, 이게 한 번에 넘을까? 한 번에 넘고 이렇게 갈 힘이 있을까? 라는 생각은 조금, 어, 기간적으로는 잘 들지 않는 것 같아요.
제가 어 이제 지금 누구나 다 보는 이 상방 쐐기 ending diagonal 패턴을 저도 지금은 보고 있는 입장으로서 어떻게 할까 좀 고민을 지금 계속 하고 있는데, 사실 제일 중요한 순간인 것 같아요. 시즌 종료냐 아니냐. 어, 개인적으로 이 로그, 지금 이게 로그고 레귤러로는 잘 안 보일 거예요. 레귤러 차트로는 잘 안 보이고 큰 추세일수록 로그 차트로 보는 게 맞는데, 여기 이 사만 구천 달러 그리고 칠만 사천 달러를 이은 하단선을 이번에도 두 번을 지켜줬습니다. 일단은. 그래서 아직 상승의 마지노선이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고, 사실 어, 너무나 뻔한 선이지만 어, 털린 사람들도 참 많죠. 그래서 어, 추세선이든 뭐든 깨지기 전까지는 유효하다. 이번에도 아무리 확대를 해봐도 정확히 백삼, 백삼 케이에서 막아줬음을 볼, 어, 지나고 나서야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더 롱 포지션도 원래는 그 피보나치 있냐, 이 가장 최근 가장 큰 사이클의 최하단 삼팔이 조정에서 삼팔이가 삼천육백 달러인데 여기까지 오면은 어떻게든 사보려고 했는데 비트가 먼저 장기 추세 로그를 찍으면서 이때, 어, 비트를 보고 이더를, 어, 샀던 게 이제 텔레그램에서 적었다시피 예, 비트가 찍어가지고 이더를 샀습니다 라고 언급을 했었고, 현재까지는 잘 올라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솔라나 비중도 있는데 솔라나를 제가 staking 중이거든요. 업비트에서 staking 중입니다. 그래서 물량을 생각보다 그 매도를 할 수 없으니까 어, 숏을 hedging 숏을 여러 번 쳐대면서 어떻게든 발악을 <laughs> 했었거든요. 그래서 어, 솔라나도 잠깐 보여드리면 백칠십사 달러는 아니고 백칠십오 정도에서 네, 이때 비트가 장기 추세선을 찍었을 때 이더와 똑같이 솔라나도 hedging 숏을 풀었다. 그래서 현재까지 잘 올라주고 있고, 지금은 이제 다시 좀 고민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쨌거나 이 지금 매물대를 뚫으려면은 이 정도 기간 가지고 되느냐, 어, 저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보고 있어요. 이때도 뚫렸다가 금세 말아 올리나 싶더니만, 어, 횡보 부족이라고 제가 얘기를 했었고, 아, 좀 위험하다. 그리고 요때는 저도 속았죠. 여기에서도, 여기서도 매수를 진행을 했었고 현재도 가지고 있긴 한데, 시간이 좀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시간이란 게 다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다른 거라, 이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지금 모두가 보고 있는 이 엔딩에 대해서 마지막 한 파동이 남았냐라고 보기 위해서는 점점 이제 수렴과 횡보가 진폭이 작아지는 그런 사이클로 가기 때문에 그 수렴과 발산이 이루어지는 기간도 점점 짧아져야 하는 게 맞거든요. 그렇다면은 요때 고점부터 여기 저점의 기간이, 이 조정에 대한 기간이 백십삼 일 정도가 나오는데 이 기간보다는 짧아야 된다는 계산이 좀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최고점은 여기지만 이 최고점에서의 매물대가 형성된 과정은 여기가 시작이기 때문에 여기를 찍으면은 대략 이 조정 기간보다 이 조정 기간이 짧아야 된다라는 그 전체적인 가정 하에 이게 조정이 맞다면은 끝나야 되는 시간이 대략 십일월 사일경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우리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이 마지막 상승이 남아있다 라고 판단하기 위해서는 이 십일월 사일 이전에 상승이 지속되어야 된다는, 어, 상승이 시작되어야 된다는 그런 기간적인 설정을 잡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시기적으로는 한 며칠 남았죠? 이 주 남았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상승이 시작된다면은 뭐 이 주 안에 예를 들어서 어떠한 뉴스가 나오겠죠. 뭐 셧다운의 극적으로 종료 타결되었다. 혹은 뭐 기습적인 이제 이 사이에 에프오엠씨도 있는데 기습적인 뭐 우리가 시장에서 기, 그 사이징을 하고 있는 기본적인 뭐 이오 금리 인하가 아니라 시장이 너무 좋아서 동결을 한다. 혹은 오십 비피를 한다. 이런 거를 시장에서 호재성 뉴스거리로 어, 인식을 시킬 수도 있는 거겠죠. 그런 뉴스들은 지나고 나오고 나서 보면은 이미 가격에 다 반영이 되어 있다. 우리는 어떠한 시장의 뉴스 같은 거를 보고 매매를 할 게 아니라 예측을 하고, 항상 후행성이기 때문에 뉴스는, 그래서 뉴스를 잘 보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어, 자주 드리기도 합니다. 액션을 먼저 취해야 한다. 안 그러면은 어차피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같이, 다 같은 뉴스를 접했을 때는 그 모두가 돈을 벌 수 있겠느냐라는 그 뭐랄까요, 엔트로피라고 해야 되나? <laughs> 그런 법칙이 애초에 성립하지 않기 때문에 미리 움직여야 한다 라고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아무튼 그래서 한 시간, 네 시간으로는 어, 지속적으로 올라갈 힘이 부족하긴 합니다만 이 데드라인 십일월 사일까지는 또 얼마 남지 않았다. 그래서 생각해 본 게 수렴입니다. 네, 보통 수렴은 다섯 개로 이어지니까 이렇게 볼까요? 이가 마지막에 수렴이 여기 어딘가, 혹은 휩소로 주고 말아 올린다던가 이런 형태로 지금은 일단 메인 관점을 보고 있습니다. 이게 성립을 하려면은 이전 고점인 백십오 점 구를 넘지 않는 선에서 네, 최대 육일팔에서 칠팔육, 지금 육일팔은 도달을 했죠. 여기 어딘가에서 한 번 더 기를 모으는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혹은 이 유동성 스윕을 한 번 더 해내면서 마지막까지 어, 롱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공포 구간으로 밀어넣고 다시는 안 올 저점을 형성해 주든가, 이런 식으로 일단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가지고 있는 이더 포지션을 어떻게 할지 좀 고민 중입니다. 음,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덜어냈는데 비트랑 똑같이 간다고 하면 얘도 한 번 더 작은 수렴을 거치겠죠? 네, 이때 한번, 그래서 지금 판 롱 물량들은 이 정도 왔을 때 한 번, 수렴 내에서 한 번, 그리고 휩소로 왔을 때 한 번 더, 이렇게 두 번에 대해서 큰 매매를 진행할 계획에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의 어, 스탑 로스는 이제 말 안 해도 아시겠죠? 이 선입니다. 이 선. 네, 이 선이 일봉에서 아래로 마감되지 않는 한, 이번에도 제가 백육 케이, 백육 케이가 깨지면 위험하다 라고 했는데 깨뜨린 후에 일봉에서는 위로 마감을 해줬죠. 그래서 카톡방에는 어, 일봉에서 위로 어쨌거나 꼬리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한손 돌렸다. 어, 끝에, 끝에서 끝까지 위협을 주다가 지금 반등해낸 모양새인데, 어, 현재 포지, 현재 생각은 한 번 더 내려와 주면은 두 번에 걸쳐서, 어, 큰 사이징의, 어, 롱 포지션을 진입을 하겠다. 그리고 현물도 진입을 하겠다. 그 에스엘은 일봉에서 이 선이 확정 마감됐을, 아래로 마감됐을 경우 뭐 그렇게 길지도 않습니다. 뭐 한 백이 케이, 구십팔 케이 뭐 이 정도. 그래서 만약에 이대로 간다면은 굉장히 좋은 손익비 매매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시월 한 달 내내 어떻게든 하락에 발악을 해대면서 이렇게 본절 포지, 본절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것들이 나중에 이 상승이 왔을 때, 어, 더 큰 수익으로 돌아오기 위한 포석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현재까지 시월은 저도 거의 본절 포지션이고 손이, 손실이 안 났다는 거에 감사해야 할 것 같지만, 네. 뭐 제가 오픈했던 하이퍼리퀴드도 뭐 그냥 본절로 아이고 감사합니다, 포지션 다시 잡을게요 하면서 나왔습니다. 다시 볼까요? 제가 이렇게 오픈한 거는 처음인 것 같은데, 네. 여기에서 잡고 여기에서 잡, 롱 잡고 여기에서 한번 잠깐 털고 여기에서 한 번 더 좀 물타기를 진행을 하고 본절 가까이 오니까 아이고 감사합니다 하고 팔았는데 지금 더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이거가 이제 만 달러긴 한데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전업 투자자이기도 하고 좀 시드를 크게 코인에 굴리는 편이라 어, 이 매매가 저의 모든 손, 모든 그 포지션을 말해주는 건 아닙니다. 그냥 재미로 보시라고 오픈을 한 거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거는 아마 제 생각대로 한 번 더 조정을 준다면은 조정을 준다면은 뭐 한 삼천팔백, 삼천칠백 뭐 이런 식으로 물타기 롱을 새롭게 진입을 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시장의 끝이 오고 있다고 생각은 드는데 어쩌면 왔을지도 모르는데 아직 한 발 남았다라는 것에 대한 미련을 못 버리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만약에 한 번 더 아까 그 형태로 수렴형 조정을 준다면은 다시 한번 네, 매수를 진입해 보겠다. 사실 제일 공포에 떨었을 때 매수를 했던 게 역시나 수익으로 이제 잘 와주고 있으니까 alt들도 그때 진입을 해보기로 하고요. 테더 dominance는, 아니, 비트 dominance는 뭐 그려둔 대로 잘, 어, 스멀스멀 좀 쐐기 형태로 올라가는 형태가 보이는데, 네, 그대로 내려가길 바라고 어느 특정 순간에. 그리고 이제 문제가, 아, 문제도 아니구나. 테더 dominance 같은 경우에는, 어, 채널 이탈을 여러 번 했다가 어, 이것도 틀렸으니까 지우고, 이번에 한 번 더 위협을 했다가 일봉 내에서 어, 좀 휩소 형태로 아래로 다시 들어와 준 모양새입니다. 보통 반대쪽에 휩소로 돌파했다가 다시 들어왔을 때 하방으로 반대 포지션의 채널까지 다시 되돌아가는 특성이 대다수 경우엔 있어요. 그래서 뭐 몇 번을 조금 더 위협을 하든 혹은 다시 내려올 걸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고 있고, 어, 사실 차트가 점점 힘을 잃어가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비트 같은 경우는. 그리고 위험 요소라고 하면은 뭐 늘 말씀드리지만 네, 주봉에서 지속적으로 이게 이제 하락 divergence라고 말하기는 좀 뭐하고, 왜냐면은 요때 하락 divergence는 이때 다 적용이 된 거라고 보고 있고, 그냥 고점에 도달했을 때 갱신할 때마다 매수의 힘이 점점 약해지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될 것 같고, 실제로 볼륨도 점점 줄고 있죠. 비트는 힘을 잃어가고 있는 게 좀 확실히 보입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내려올 수 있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주봉에서 이 노란 선이죠. 주봉 오십 선을 어, 선형 차트에서 보통 이렇게 여러 번 두드리고 가는 성질이 있는데 이번에 터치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현재 백 점 삼 케이를 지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최악의 경우에 만약에 상승이 한 번 남았는데 최악의 경우라면은 백 케이 언저리를 마지막으로 한번 들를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요약을 하면은 저는 아직까지는 이거를 그대로 올라갈 힘이 쌓이지 않았다. 기간이 너무 짧다. 하지만 이 전체적인 diagonal의 관점에서 봤을 때 허용될 수 있는 마지막 상승의 마지노선 시작일은 십일월 사일 이전에 올라가줘야 된다. 그럼 그 두 개를 만족시킬 수 있는 건 뭐냐? 수렴이다. 이렇게 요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비트를 보고 이더를 더 담겠다. 그대로 올라가 버리면 어쩌겠냐? 그럼 뭐 손가락 빨고 지켜봐야겠죠. 제가 알트도 절반을 덜었고 이더 롱 포지션도 지금 상당수 덜어낸 입장에서 어, 일단은 지켜보고 만약에 여기를 돌파했을 때 눌림이 나올 때 한번 짧게 시도를 해보던가 뭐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어차피 비트가 크게 올라가지는 못할 거라는 입장이 지금 거의 한 반년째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올라가면은 비트 hedging short을 천천히 잡을, 잡지 않을까 싶어요. 중기 포지션으로 가져갈 수 있는, 네, 일단 전략은 그렇게 짜고 있습니다. 지금 매수는 안 할 예정입니다. 네, 시장이 어떻게 지나갈지 모르지만 앞으로 이 주 이 주가 참 중요할 것 같아요. 이 주 안이니까 이번 주 안에 결판이 날 수도 있고 상황은 모르는 겁니다. 현재 포지션을 갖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